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쓰리의 팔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밑줄 친 사자성어와 뜻이 다른 것은 그랬습니다. 이번 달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매우 소중한 경험을 하였습니다. 경쟁사의 대두로 인해 모든 주력 상품의 판매가 저조해지고 있는 가운데 모두 거래처를 찾아가 한 번, 두 번으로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십벌 지목의 끝에 위기를 넘기고 오히려 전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었습니다. 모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이게 줄이 쳐져 있어요. 그죠? 그럼 십벌 지목이라는 것에 대한 뜻만 알아도 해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십벌 지목이라는 것에 대한 뜻을 모른다 하더라도 문맥상 한 번, 두 번으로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위기를 넘기고 오히려 더 좋아졌다라고 했기 때문에 뭐 노력을 하면 된다는 얘기죠. 계속 반복해서 노력하다 보면은 어, 해결이 된다. 오히려 더 좋아졌다. 전화위복이 되었다. 뭐 이런 식으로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일 번을 보시게 되면은 반복 무상인데 이 반복 무상이라 그러면은 계속 반복해서 뭔가를 해서 어 뭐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반복이라는 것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거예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것을 반복이라고 하고 무상이라는 것은 어, 헛되다, 헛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람도 없고 헛되다. 그러니까 반복무상이라는 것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다 보니까 아무런 보람 없이 헛된 상황, 이것을 반복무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복해서 무언가를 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였다면 틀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답이 되고요. 이 번은 마부작침은 뭐냐면은 도끼를 갈아가지고 바늘을 만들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도끼라는 것은 크잖아요. 근데 이거를 갈아가지고 그 바늘을 만들 정도로 꾸준히 끊임없이 노력을 했다. 그 다음에 우공이 산은 우공이라는 사람이 산을 옮겼다라는 때 쓰는 게 바로 우공이산입니다. 그러니까 산 전체, 산 이걸 다 옮겼다는 얘기가 아니라 산에 있는, 예를 들어서 산에 있는 돌들을 하나씩 하나씩 옮겨서 산을 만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티끌 모아 태산 이런 개념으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꾸준히 하다 보면 이룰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적진성산인데 이때 여기서 진짜가 적은 쌓았다는 얘기고 이 진이라는 게 바로 티끌 진입니다. 그래서 티끌도 쌓으면 뭐가 된다? 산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철저 성심, 성침도 마찬가지로 철구공이 가지고 만들었을 때 계속 이걸 다져가지고 뭘 냈다는 거예요? 바늘을 만들었다. 그래서 마부작침하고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언뜻 보면은 답일 것 같, 답이 아닐 것 같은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음, 좀 뒤로 가볼게요. 십육 번 한번 가보죠. 십육 번. 자, 다음 중 언어의 친교적 기능이 드러난 대화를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친교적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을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던지는 말. 뭐 예를 들면 인사말 같은 거예요. 오늘 날씨가 좋네요. 오늘 옷을 이쁘게 입고 오셨네요. 아니면은 오늘따라 더 어, 멋있으시네요. 이건 좀 불필요한 말인데 친교적 기능을 위해서 먼저 제시되는 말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습니다. 기역, 오늘 날씨가 춥네. 이 말은 필요가 없어요. 그죠? 밥은 먹었는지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옷을 좀 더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겠네. 그러니까 이거는 밥은 먹었니라고 물어봤는데 진짜 필요한 대답은 안 하고 날씨가 춥다는 거에 대한 것만 얘기했어요. 뭐 어찌됐건 간에 친교적 기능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예, 이제 곧 저녁 먹어야 하는데 지금 어디 가니? 지금 저녁을 먹어야 하는 것을 어디 가니? 라고 물어보는 것은 지금 저녁 먹을 건데 어디 가냐라고 물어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저녁 먹어야 된다는 것이 친교적 기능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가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했어요? 우체국에 잠시 다녀올게요. 대답한 겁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아니네요. 다음 디귿, 이만 가봐야겠다. 이따가 전화하자. 오늘 오늘 정말 즐거웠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디귿의 경우는 그 친교적인 게 뭐냐면은 지금 가는 거 자체는 뭐예요? 가는 거 자체는 가는 게 그, 그 말하고 싶은 내용이에요. 간다라고 하는 거. 이따가 전화하자라는 것 자체가 또 뭐예요? 어, 이 사람과의 또 어떤 친밀감 이런 것도 유지하기 위해서 던지는 말입니다. 이따가 전화하자 그랬더니 오늘 정말 즐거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디귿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리을, 김대리 여행은 어디로 다녀왔나? 자, 문제 없어요. 여기까지. 물어본 거잖아요. 여행 어디 갔다 왔냐고. 그랬더니 홍콩과 마카오 갔다 왔다고 했습니다. 자, 아무런 친교적 기능이 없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미음. 이렇게 헤어지기 너무 아쉽다. 그래, 조만간 밥 한번 먹자. 자, 여기 마찬가지예요. 아쉽다라고 얘기한 것을 조만간 밥 한번 먹자로 다른 말로 예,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얘기한 겁니다. 미음도 맞고요. 비읍, 오랜만이네. 얼굴이 더 좋아졌다. 네, 끝났습니다. 얼굴 더 좋아졌다. 자, 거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친교적 기능이 드러난 것은 오 번입니다. 넘어가 보죠. 자, 다음 십팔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십팔 번은 어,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보는 내용 일치 문제입니다. 이 내용 일치 문제를 하기 전에 요거를 조금 얘기해 볼게요.
제가 앞선 강의에서도 내용 일치는 기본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이유는 일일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 근데 이 내용 일치를 조금만 더 뜯어보면 내용 일치는 일단은 이 내용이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봐요. 그래서 일치를 물어보기도 하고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물어보기도 하고 이거를 대화를 빙자해서 제대로 말하고 있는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이 모두 다 내용 일치 문제예요. 이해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됐죠? 근데 이 내용 일치에서는 선택지에 들어가는 것들이 보통 두 가지 케이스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용 일치다 그러면 날 것 그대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표현이 거친데 날 것 그대로라는 얘기는 이 지문에 있는 내용 자체를 그대로 옮겨놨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찾기가 쉽겠죠. 그죠? 근데 이 문제는 뭐냐? 가공입니다. 가공. 가공을 했다 그러면 어려워요. 가공을 했다면. 왜 어렵냐? 가공은 다른 말로 썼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내용일치 문제다 그러면 선택지를 무조건 봐요. 무조건 보는데 가공, 만약에 날 것이라고 써놨으면은 요거 갖고 올라가는 건 어렵지 않지만 가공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좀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됐죠? 그렇기 때문에 가공의 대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선택지 자체를 그대로 가지고 올라가면 안 되고 선택지에 나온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어떤 뉘앙스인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올라가야 됩니다. 보신다 하더라도 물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국어 파트 있잖아요. 국어 파트는 원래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원래 잘하는 사람들, 즉 독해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리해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그들은 엄밀히 말하면 선택지를 안 보고 그냥 위에서 읽고 내려와도 이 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다 파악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뜨는 얘기긴 하지만 평소에 그 의사소통 능력, 독해력을 키우는 방법은 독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독해법이라는 것을 뭐 달달달 해갖고 익숙하게 만들고 숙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책을 많이 읽으라고 얘기도 해요. 됐죠? 자, 그렇게 좀 보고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그래서 날 것과 가공한 것 요걸 좀 주의해야 된다. 그 정도 얘기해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을 읽은 N은행의 기획팀 팀장 A씨는 팀 회의를 통해 자사의 카멜레존 활용 방안을 제시하도록 요청하였다. 다음 중 카멜레존 활용 방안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습니다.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랬는데 보통은 가장 적절하지 않다 그러면은 적절할 수는 있는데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상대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걸 얘기한 거예요. 근데 말은 이렇게 했지만 보통은 틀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절할 수도 있는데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게 아니라 적절하지 않은 거 그냥. 그죠? 동떨어져 있는 걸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선택지를 한번 먼저 볼게요. 점심을 거르고 영업점을 방문한 직장인들을 위해 영업점 한편에 빵이나 음료를 판매한, 아, 이거 읽으면 안 되겠네요. 왜냐면 이거는 예시를 든 거예요. 그죠? 활용 방안으로. 그러면은 위에 있는 내용 자체가 어떤 내용인지를 읽어보고 이것에 해당하는 걸 찾아야 됩니다. 됐죠? 보겠습니다. 최근, 아니, 무슨 얘기냐면 선택지를 먼저 봐도 도움이 안 돼요. 위에 있는 내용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가볼게요. 최근 현대 소비 공간으로 카멜레존. 당연히 카멜레라는 말은 카멜레온이라는 얘기겠죠. 주목받고 있다. 카멜레온과 공간의 합성어인 카멜레존은 주변 상황에 따라 색을 바꾸는 카멜레온과 같이 특정 공간이 협업이나 재생, 공유 등을 통해 기존 용도에 벗어나 상황에 맞춰 새롭게 번, 변신하는 것을 말한다. 건축 분야의 가장 큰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공간 재생은 카멜레존의 대표적인 유형이다. 공간 재생이란 이전 공간의 특성과 구조를 그대로 간직한 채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으로 예술작품의 전시장으로 재생한 공장이나 카페로 운영되는 폐병원 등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공간 재생이 있어요. 공간 재생. 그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공간의, 공간을 특정 상황에 따라 변형해서 활용하는 팝업 스토어도 카멜레존에 해당한다. 브랜드 홍보를 주목적으로 하는 팝업 스토어는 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장소에 설치되어 일정 기간만 제품을 판매한다. 이때 단순 판매에 그치지 않고 소비자에게 브랜드에 대한 다양한 체험을 선사해서 기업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이미지를 각인시킨다 그랬는데, 저도 이런 데 가본 적이 있어요. 가봤는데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물건을 팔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체험, 경험을 해보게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기능이 있다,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것도 한번 체험해보게끔. 예를 들면은 가상현실 브이알 그 장비를 하는 곳이다 그러면은 한번 써서 실제로도 한번 경험도 한번 해보게 해줘요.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은 요즘 또 광고에서도 이슈가 되는 게 뭐가 있어요? 써보고 휴대폰을 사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그죠? 휴대폰을 받아서 써보고 마음에 들면 사라. 그죠? 마음에 안 들면 반납하는 거예요. 자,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역시 카멜레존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공간의 하나의 기능을 수행했다면 카멜레존은 협업을 통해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기도 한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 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체험을 하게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게끔 하는 것. 대형 쇼핑몰에 자리 잡은 도서관이나 그 다음에 세탁소와 카페가 결합한 빨, 카페형 빨래방이 대표적이다. 저도 예전에 큰 그런 공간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백화점처럼 물건을 파는 곳인데 한켠에 책을 이렇게 엄청 꽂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책을 파는 거는 아니에요. 팔기도 하는데 책을 보라고 아예 책을 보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쇼핑몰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어, 서점 같은 형태인데 서점은 또 아니고 책 보는 공간이라고 할까? 뭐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합쳐놨다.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도록 했다. 이런 겁니다. 자, 이들은 주요 기능을 수행하는 동안 소비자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단순한 기능의 결합을 넘어 또 다른 가치를 창출하는 공간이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서점이긴 한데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이고 책 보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면 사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을 또 마련해 놓은 거죠. 자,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통한 융복합 시대에서 공간의 기존 형태로는 더 이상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가 어렵다. 소비자의 소비, 여가 패턴 변화에 따라 공간 역시 카멜레존을 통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기도 한다. 자, 일단은 요거는 그 글을 읽고 이것에 해당하지 않은 거, 가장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거긴 한데 이 전반적으로 읽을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이 카멜레존에 대해서 정의 하나만 딱 나온 게 아니라 공간 재생을 한 것도, 그 다음에 두 가지 이상의 기능을 한 것도, 그 다음에 특정 상황에 따라 변하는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경우도, 그죠? 이렇게 모두 다 어, 카멜레존에 해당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카멜레존에 대한 여러 가지 형태를 봐야 선택지 중에 답을 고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번 보면 점심을 거르고 영업점을 방문하는 직장인들을 위해 영업점 한켠에 빵이나 음료를 판매하는 베이커리를 마련하는 것이 어떨까요? 자, 요게 이제 뭐예요? 카페형 빨래방 같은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두 가지 이상 기능을 한다. 그 다음에 이 번 업무차를 기다리는 지루한 고객들을 위해 작은 서점과 함께 입점하는 방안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 얘기예요. 은행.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서점도 같이 들어가 있죠. 역시 두 가지 기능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에스엔에스의 유명한 카페처럼 폐공장을 활용한 영업점 이랬습니다. 그래서 그건 공간 재생에 해당하겠죠. 다음 네 번째, 공, 고객이 붐비는 시간대 영업점에 에이아이 로봇이나 키오스크를 도입하여 간단한 업무를 처리하는 것. 자, 일단은 요거는 에이아이 로봇이나 키오스크를 도입하는 것 자체가 공간적인 부분에서 활용되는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업무 자동화라든지 아니면 업무의 신속성, 빨리 처리할 수 있는 것. 간단한 업무는 어, 빨리 뭐 에이아이 로봇이나 키오스크를 통해서 빨리 처리하는 것인 거지 공간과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속도의 문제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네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다음 오 번 새로 출시된 앱 서비스를 고객이 직접 체험해본다. 팝업 스토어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십구 번 가볼게요. 십구 번. 다음 글을 읽고 이어지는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이거든요. 이어지는 내용이라면 보통은 문단이 여러 개가 있을 때 다음 글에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요거 다음 걸 생각하는 거예요. 마지막 문단입니다. 됐죠? 근데 이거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그럼 얘만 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맞죠? 얘만 보면 되겠네? 근데 거진 여기서 해결이 되긴 해요. 되긴 하는데 이 글을 좀 보시면 이렇게 되는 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에이비씨라고 할게요. 근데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게 A, B, C, D로 갈 수도 있죠. 물론. 그죠? 이런 경우라면 C 다음에 D가 와야 되니까 C 다음에 받을 수 있는 내용이 와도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 이 C가, C가 B에 대한 것에 대한 반론, 반대되는 예. 됐죠? 이렇게 들어가고 다시 글을 이어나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는 B, C가 B의 예시다 라고 하고 어떻게 예시라기보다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A에다가 B 가고 두 개가 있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D예요. D로 다시 가는 거야. 됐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C와 관련된 게 아니라 B랑 관련돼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럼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이런 경우라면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는 꼭 B가 다음 앞에 있는 글이어야 된다는 또 보장도 없기 때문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런 경우라면 앞에 앞에를 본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봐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글 자체가. 그래서 문맥을 보고 아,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구나 이렇게 가야 된다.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십구 번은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 한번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죠. 스마트폰의 대중화와 함께 빅데이터, 에이아이 등의 디지털 기술이 도입됨에 따라 핀테크 스타트업 창업이 활성화되고 플랫폼 사업자가 금융 분야에 진화, 진출하는 등 금융산업의 구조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다. 또한 최근 코로나십구에 따른 온라인 거래 선호 경향과 금융회사의 재택근무 확대 등이 금융의 비대면화를 심화시키면서 금융의 디지털 전환은 더욱 가속되고 있다. 실제로 제가 최근 기사에서도 봤었는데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은행 지점을 일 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지금 가가지고 청약통장 그 세금 모델을 그 바꿔줘야 되거든요. 돈이 안 들어가요. 근데 은행 갈 시간이 없어요. 가기도 조금 겁나고 요즘 같은 시기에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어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는 어 실제로 비대면으로 많이 진행되는 이런 것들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비대면 산업인 디지털 금융은 전자적 방식의 결제, 송금 등에서 신기술과 결합한 금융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다. 결제와 송금이 매우 간단해지죠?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바로 송금이 돼요. 예전에는 공인인증서를 막 하고 공인증서에다가 보안카드를 하든지 아니면 오티피 그걸 받아가지고 입력을 하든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비밀번호 여섯 자리 넣으면 끝나요. 매우 간단하다. 매우. 심지어 그런 채팅하는 어플 같은 경우는 어때요? 컷! 이런 메시지를 보내면서 메시지를 보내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돈 보내겠다고 해서 바로 돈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 자체 내에서. 그러니까 엄청 간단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상황이 그래, 그래요. 자, 결제 송금이 간편해지고 인증이나 신원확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금융 플랫폼의 구축 경쟁은 더욱 심화되었다. 이를 통해 이용자 규모도 크게 성장하게 되었다. 이러한 이용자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 경제와 연계한 디지털 금융은 포스트 코로나의 주요 산업 분야로서 아이씨티 등 연관 산업의 자극제로 적용하여 작용하여 선도형 디지털 경제에 기여하고 있다. 에이아이 인증 기술 등을 통해 고객의 맞춤형 금융 서비스 제공하고 있게 되었고 디지털 신기술에 따라 확대되었다고 했어요. 일단 여기까지 보면 자, 마지막 하나의 문단이 남았는데 일단은 그 현재에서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금융 서비스, 서비스 디지털 금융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됐죠? 그러니까 문제가 없이 쭉 그냥 순탄하게 쭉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따라 이유 등 해외 주요 국가는 디지털 금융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금융산업의 경쟁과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 앞다투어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있다 그랬어요. 여기까지도 앞의 내용을 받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러나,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되는 그 그러나가 등장했습니다. 그러나는 항상 뭐예요? 앞에 있는 내용하고 뒤에 내용을 봤을 때 결과적으로 뒤에 내용을 얘기하고 싶어서 앞에 내용을 얘기한 거예요. 왜? 그러나는 역접, 뒤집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러나 이후에는 부정적인 내용. 앞에가 긍정적이었다면 부정적인 내용이, 앞에가 부정적이었다면 뒤에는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보니까 그러나 빠르게 발전하는 글로벌 디지털 금융의 흐름에도 불구하고 국내 디지털 금융을 규율하는 전자금융거래법은 제정 이후 큰 변화가 없어 아날로그 시대의 규제 체계가 지속되고 있다. 즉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도 이 그 법과 전자금융거래법 자체는 제정 이후에 시대에 발맞추지 못하고 멈춰 있다. 그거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거를 바꿔야 된다. 고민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된다. 방, 방, 방향을 제시하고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죠. 이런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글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글은 엄밀히 말하면 그러나 이후만 보면, 그러나에 대한 이 접속어에 대한 특징을 알고 계신다면 그러나 이전과 이후, 즉 마지막 문단만 보시더라도 얼추 답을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마지막 문단만 보고 했습니다. 특히 그러나 나왔을 때 올레 그랬어요. 왜냐면은 그러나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 받아줘야 되니까. 왜냐면 그, 그러나 이후에 나오는 게 중심 내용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됐죠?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은 뭐예요? 다 뒤에 있는 내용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나 이전에 있는 내용은 다 같은 내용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나 이후의 내용을 봐야 된다.
자, 일 번 고객이 새로운 디지털 금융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니죠. 이 번 어, 시간을 단축시킨다 아니에요. 자, 삼 번 어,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자, 요거는 오히려 음, 아예 틀렸다고 하는 좀 그렇죠? 음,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근데 이제 금융거래법이 제정에 큰 변화가 없다고 했으니까 변화를 줘야 된다가 맞긴 하겠어요. 사 번 디지털 금융의 소외 현상으로 방지하고, 자, 교육이 필요하다 상관없죠. 오 번 디지털 금융의 혁신과 안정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전자금융거래법의 전면 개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있다라기보다는. 그죠? 그래서 전면 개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이십 번 볼게요. 다음은 미국 금리 인상과 관련된 자료이다. 자료를 읽고 추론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있습니다. 자, 추론 유형이에요. 추론. 추론. 추론, 예측, 예상이죠. 이걸 딱 보고 아, 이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이런 거예요. 이거를 기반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추론이라 돼야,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보면 뒤에 보시게 되면은 그 자료 분석 어 뭐 이런 내용도 있거든요. 자료 분석, 자료 분석. 그러니까 분석, 해석 이런 게 있는데 이 분석이라는 것도 분석이라는 것도 실제로 쪼개면서 보는 거예요. 자료를 쪼개면서 아, 이게 이런 의미야 이렇게 가는 건데 실제로 자료 분석이라 하더라도 자료 해석처럼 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추론도 이걸 보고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떻게 보면은 좀 주관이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추론도 내용 일치스럽다. 즉 주어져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말을 살짝 바꾼다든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들어간다든지 한다는 거예요. 추론이라 하더라도. 이해되셨죠? 그렇게 가는 케이스가 많다. 볼게요 한번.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 새벽 미군, 미국 정책 금리를 결정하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하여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상승하였다. 이는 십이 개월 만에 미국 정책금리 인상이다. 또한 이천십칠 년에도 금리가 세 차례 추가돼 인상될 것으로 예고했다. 자, 십이 개월 만에 인상했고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천십오 년도 얘기겠죠. 인상시켰던 것은.
맞죠? 근데 그 사이에 인상했는지 감소, 그 사이에 감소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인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십이 개월 만에 인상이 돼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다음 해에도 세 번 예상이 예고가 됐다 얘기했습니다. 자, 에프오엠씨 이후 기자회견에서 앨런 의장은 일 년간 세 번의 금리 인상은 여전히 아주 작은 수준이라며 이후를 얘기하는 거예요. 최근 주가 상승은 정책 기대가 반영된 것일 뿐 비정상적인 수준은 아니다라고 지적했다. 자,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한 궁극적인 이유는 경제 성장에 대한 자신감으로 경기 회복세에 맞춰 초저금리 정책을 중단해야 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미국의 금리 인상은 일반적으로 신흥국 경기 침체, 달러화 강세, 유가하락 등을 유발한다. 특히 미국의 저금리 기조 하에 한국과 신흥국에 유입됐던 선진국 자금이 급격히 유출될 수 있으며 유가와 신흥국 경기에 민감한 석유, 화학, 자동차, 철강 등의 업종이 큰 타격을 입을 것이다. 또한 한국 경제 입장에서는 국채의 경쟁력 하락은 물론 국내 자본이 국외로 유출될 가능성도 크다. 자, 물론, 물론 이거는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고 우리나라는 금리, 한국은 금리 인상을 안 하고 바라만 봤다 라는 것을 기준으로 가는 것이고, 당연히 미국이 금리를 올리면은 그에 맞게 우리도 금리를 더 올리죠. 왜냐하면 미국보다 금리가 우리가 낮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미국으로 가겠죠. 미국이 더 안정적이고 투자하기 좋은 나라니까. 그럼 당연히 올리는 거예요. 우리는 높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요거는 그냥 상식적인 부분인데 요건 좀 알아주세요. 금리적인 부분에서 미국이 있다, 한국이 있다 그러면 한국이 미국보다 낮으면 안 돼요. 그럼 안 들어오겠죠. 이런 거예요. 자, 내린다? 그냥 간다? 그럼 얘는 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죠? 미국이 떨어졌다? 그럼 얘는 우리나라는 그대로 갈 수도 있고 조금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어요. 이 가능성 많지는 않지만. 근데 올렸다? 그럼 무조건 올려야 돼요. 됐죠? 안 올리면은 유출되니까. 자, 됐습니다. 추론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거예요. 일 번. 미국의 경제 회복의 상승세가 보였기 때문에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 인상을 결정했을 것이다. 자, 상승세가 보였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말은 상승세가 보였다 딱 이렇게 단정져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경제 성장, 그러니까 미국 금리 인상을 한 궁극적인 이유, 두 번째 문단에 보시면 경제 성장에 대한 자신감, 즉 경제 성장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올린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일 번은 추론한 내용으로 맞습니다. 그다음 이 번. 미국의 저금리 기조하에 한국과 신흥국에 유입됐던 선진국 자금은 미국의 금리가 인상하면서 급격히 유출될 수도 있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다면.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올리겠죠. 그죠? 그러니까 급격히 유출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금리를 올려야 된다. 그래서 보통 미국이 금리 발표를 하면 우리도 금리 발표를 곧바로 또 하거든요. 따라가니까. 자, 그래서 이 번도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삼 번.
이천십칠 년 금리 인상의 계획은 삼, 칠, 구월이다. 자, 삼, 칠, 구월이란 근, 근거가 없어요. 일 년간 세 번이라고는 했지만 그게 언제란 얘기는 없거든요. 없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오일에 미국 금리 인상은 일 년만 십이 개월 만에 했다 그랬으니까 일 년 만에 정책금리 인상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 여러 업종들 중 석유화학, 자동차, 철강 등의 업종은 신흥국 경기에 민감하기 때문에 큰 타격을 줄 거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은 두 번째 문단 어, 말미를 좀 보시면 어, 신흥국 경기에 민감한 석유화학, 자동차, 철강 등의 업종이 큰 타격을 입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죠? 어떤 것 때문에? 유입됐던 자금이, 그러니까 미국의 금리를 올려버리면은 그쪽으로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민감한 것들은 신흥국 경기에 민감한 부분들을 건들 거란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오 번도 오 번은 추론, 추론 들어갔죠. 그죠? 추론 들어갔다. 근데 일단은 음, 이 번하고 사 번은 뭐 내용 일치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삼 번도 마찬가지고, 일 번하고 오 번은 그래도 조금의 추론이지 않을까, 네, 싶긴 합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부터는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